네, 안녕하세요. 정사TV입니다. 네, 오늘은 기존의 이 손잡이에서 이 손잡이로 교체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요 손잡이는 이쁘긴 하지만은 어른들이 돌리기에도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은 이걸 절대로 열 수가 없어요. 이게 꽉 잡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힘이 모자라서 양손으로 한다고 해도 잘 열기가 힘들어 가지고 기존의 아이랑 같이 사용하시려면은 이 손잡이는 비추드립니다. 반대로 아이가 못 들어오게 하고 싶으시면은 이 손잡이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이 손잡이로 아이가 못 들어오게 잘 사용을 하다가 이제는 아이가 알아서 화장실에 들어와서 소변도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라운드된 이렇게 둥글둥글한 손잡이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기존에 이런 손잡이 말고 옛날 그 동그란 손잡이를 사용 중이신 분들은 제 다른 영상도 참고를 해주시면은 거기에 제가 분해하면서 자세히 설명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손잡이 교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동그란 손잡이도 마찬가지예요. 동그란 손잡이는 제가 따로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 자, 요 손잡이를 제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잠금 장치 요거를 먼저 돌려서 빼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나사 두 개 여기 위에랑 아래랑 빼면 되는데, 요거 때문에 여기가 잘 안 돌아가요. 그래서 요걸 빼면 되는데, 요 위에 보시면은 여기 나사가 있잖아요. 요거를 돌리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빠져요. 자, 그 다음에 요 위쪽이랑 아래쪽 빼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그냥 완전히 빼버리시고 또 다른 거 하나 하실 때는 요걸 좀 붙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갑자기 툭 떨어지면서 빠지면서 바닥에 욕실 타일에 이제 떨어지면은 욕실 타일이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 뒤에 부분도 같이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빼고 나서 빼면은 이렇게 빠져요. 자, 이 상태에서 주의하실 점은 요쪽에 여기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문을 닫으시면 문을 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걸 손 악력만으로 이렇게 돌리기가 힘들거든요. 이 부분을 돌려야 되는데 이게 손가락으로 돌리기가 힘들어요, 상당히. 자, 요거 빼는 방법. 일단 여기 이렇게 볼똑 튀어나온 거 요거를 당기시면은 요게 이렇게 빠져나와요. 요것도 빼시고 그 다음 요 부분에 나사를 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자, 일단은 이 부분은 완전 분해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요 부분 것도 이제 빼셔도 되고 안 빼셔도 되는데, 이 제품에 따라서 이거랑 잘 맞아 떨어지는 게 있고 아닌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안 되면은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거 손잡이 사시면은 요런 거에 이제 저 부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요것도 보시고 안 되면은 요걸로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끼워 넣으실 때는 요 플라스틱 요거 있잖아요. 플라스틱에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끼워 넣으시면 되고요. 이 플라스틱이 있는 이유는 요 부분이 나무인데 요 나무를 이렇게 깎아 놨지만은 이게 튼튼하게 이게 깎인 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이제 요게 공간이 요걸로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플라스틱이랑 이렇게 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나중에 비닐 잘 안 벗겨지니까 요거 미리 벗겨서 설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방문 손잡이도 보시면은 요렇게 양쪽에 있는데 나사 넣는 구멍이 있는 쪽이 안쪽이에요. 바깥에서 이거 풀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구멍 없는 쪽이 바깥쪽입니다. 자, 요거를 설치하기 전에 여기 안에 보시면은 네, 요거를 해야 되는데 아까 거랑 똑같이 생겼죠. 똑같이 생겼는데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자기 제품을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요거는 잠금 장치. 여기 나사가 보면은 긴 거 두 개가 이제 문손잡이 잠그는 거고, 나머지는 지금 사이즈가 4개가 동일하네요. 일단 짧은 거 두 개가 필요하니까 짧은 거 두 개 먼저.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파란 비닐 나중에 벗기기 힘드니까 지금 미리 벗겨 놓겠습니다. 설치하시고 벗기셔도 되는데, 여기 완전 다 안 벗겨졌는데 이거 나중에 벗길게요. 우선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체결을 해요. 체결을 하시고 요거를 이제 요 안에다가 구멍에다가 넣으실 건데 요 방향을 맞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 이게 보면은 요쪽이 부드럽게 돼 있잖아요. 문이 이렇게 닫힐 거니까 요쪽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요걸 돌려서 하시면은 반대 방향이겠죠. 자, 요쪽 방향으로 네, 요렇게 잘 넣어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황에 따라서 이 나무 뚫어놓은 구멍하고 이거랑 조금 안 맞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럴 때는 뭐 고무망치나 아니면 요 도라이버 뒤쪽이 고무로 되어 있으니까 요걸로 이렇게 톡톡 쳐가면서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나무문이 오래됐을 경우에는 이게 헛돌아서 안 돌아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럴 경우에는 요거를 이 도라이버를 돌리기 전에 여기에 뭐 나무 이쑤시개나 또는 구멍이 더 커졌을 경우에는 칼블럭을 사용하셔도 되고 나무젓가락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쑤시개가 아마 적당할 거예요. 이쑤시개를 먼저 딱 놓고 도라이버로 돌려보면은 헐렁한 공간을 채워주기 때문에 꽉 조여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칼블럭 있으시면 칼블럭으로 조여주셔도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안쪽 거랑 바깥쪽 거. 자, 요 방향은 이렇게 되겠죠. 이 반대로 하면 안 되겠죠. 반대로 하면은 여기에 걸리기 때문에, 근데 뭐 이 안쪽은 상관없을 것 같은데 바깥쪽은 이쪽에 걸리기 때문에 바깥쪽은 요렇게 해주셔야 되고, 근데 이거가 이쪽으로 하고 싶어도 요쪽에 이제 자물쇠 넣는 구멍 이거랑 이쪽이랑 이게 맞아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에 자물쇠 구멍 넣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얘를 집어넣고요. 여기 보시면 요 네모난 거 요거랑 요 안쪽에 구멍이랑 잘 맞게끔 이렇게 딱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도 잘 넣어 주시고, 일단은 이 드라이버가 좀 길고 자세가 안 나오니까 손으로 조금만 좀 돌려 놓으세요. 이가 떨어지지 않게끔. 네, 이 정도면 떨어지지 않겠죠? 일단 하나 정도만 대충 박아 놓으시고, 이걸 하나를 처음부터 꽉 조이시면은 나중에 조금 이 아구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해 놓으시고, 네, 두 번째 것도 이렇게 조여줍니다. 이게 드라이버가 꽤 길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돌려야 돼요. 자, 밑에 거는 조였고요. 위에 거 마저 조여주고요. 네, 잘 되는지 테스트 해보고요. 지금 잘 되죠. 자, 그리고 이 자물쇠 버튼은 구멍에 딱 맞게 넣어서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안 돌아갈 때까지 끝까지 돌리시면 돼요. 이제 확인하실 때는 밖에 나가서 하셔야 돼요. 안에서 하시면은 안 열리면 난감하니까. 네, 지금 잘 되네요. 네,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요 부분을 지금 교체를 안 해도 이게 잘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따로 교체는 안 했고요. 네, 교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요렇게 해가지고 요대로 딱 설치하시면 되고, 요것도 요 부분이 조금 헐거울 경우에는 칼블럭이나 이쑤시개 또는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꽉 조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나사 같은 거는 안 튀어나오게 꽉 조여 주셔야 되고, 여기에 걸리면은 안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설치를 해 주셔야 되고, 혹시나 이쪽에서 안 다치고 이쪽에서 낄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요 부분을 망치로 세게 쳐가지고 요거를 조금 더 라운드 되게 하시면은 급하게 해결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문손잡이는 제가 글 상세 내역에 구매 사이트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말고 쓸만한 것들 제가 링크로 남겨드릴게요. 네, 이렇게 방문 손잡이 교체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